한 두 가지 정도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질의에서 이제 수사 중인 사안이 아닌 채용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내부 조사를 하시겠다고 말씀, 답변하셨죠.
예, 내부 저 지금 저 조사가 끝나면 바로 내부
예. 이미 아직 뭐 여러 가지 논란이 많았는데 조사를 하지 않으셨나요?
아직까지는 이제 수사 어, 관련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끝나는 대로 바로 수사를 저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조사를 해가지고, 어, 내용을 주시기 바라고요.
예.
또 우리 노웅래 위원장님도 청문회 출석해서 답변하신 만큼 좀 위정이 되지 않도록 잘 좀 챙겨주십사 말씀 더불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아까 노웅래 위원장님도 말씀하신 황창규 회장 차기 회장 선임에 관여하지 않겠다는 뜻을 이제, 예, 물었고 거기에 대해서 그렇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형식상으로 회장 선임은 이제 최종 이사회에서 하는 것으로 되어 있단 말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렇게 정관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회장, 서- 예, 회장 선임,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회장 선임 추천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럼 그, 그 회장, 그러니까 회장 이사회 구성원이시잖아요.
사외이사들이 다 차- 참석합니다.
그러니까 일정하게 어쨌든 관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관여를 안 하겠다고 어, 의원님들한테 약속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제도적이잖아요. 그거는 뭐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형식적 논리나 저 정관 개정에 따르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이따 제가 다시 한번 물을 테니까 답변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 아영국사 화재가 복구 비용만 삼백팔십억이에요. 사실은 또 배상 비용이 삼백오십억, 아직 소상공인에 대한 피해는 아직 여전히 이제 문제 해결이 안 된 상태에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칠십구만 가입자까지 포함하면 엄청난 대형 사업입니다.
예.
사실 주말이어서 기업이나 은행 이런 데 업무가 좀 중단되어 있는 상태여서 피해 규모가 일정하게 축소된, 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티는 이제 공공성을 중심으로 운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그런데 케이티 경영에는 제가 보건대 그 일하는 사람들의 이익이나 국민은 거의 국민의 이익은 잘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 이익을 위한 어떤 비용 절감이나 인력 구조조정, 투자 축소, 자산 매각, 아웃소싱 이런 것들만이 두드러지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저는 문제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이 사고로 갈 수밖에 없었던 주요한 저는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케이티가 최근 안전관리에 대한 투자를 축소시켰습니다. 오히려 안전관리 투자금이 이천십육 년도 보면 천삼백팔십일억이에요. 저 자료에 보시면 그렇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천오십팔억, 오히려 이십삼 퍼센트나 축소됐습니다.
화재가 난 아현국사의 화재 예방 장치가 제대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 백업, 백업 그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는 거는 이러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줄인 이유가 뭐냐는 거죠, 도대체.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쭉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에 좀 말씀하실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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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에 비해 가지고 보면은 주주 배당은 또 높은 수준이었어요. 최근 삼 년 동안 우리나라 기업들의 배당 성향이 보면 평균 이십삼 점 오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케이티의 평균 배당 성향은 삼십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훨씬 높게 나와 있는 거죠. 공공적인 성격을 갖는 기업의 배당률이 일반 기업에 비해서도 터무니없이 높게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 더욱 케이티 지분은 케이티 지분의 사십구 퍼센트가 외국 지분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 이익을 가지고 왜 이렇게 이 높은 배당률을, 배당을 해야 되는 건지, 오히려 이런 걸 가지고, 어? 위험과 안전에 어쨌든 간에 투자를 했다면 훨씬 이거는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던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이익도 챙겨주지 못했고 국민의 이익도 챙겨주지 못하고 결국은 사고로 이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 당시 현장 근무자도 사실은 이 명이었잖아요. 경비를 포함해서 그건 뭐 확인된 바니까. 그래서 비용을 절감한다는 이유로 들어가셔가지고 실제적으로 삼 년간에 한 팔천 명 정도가 구조조정됐잖아요.
연휴퇴직을 했다.
효율과 합리화라는 측면에서 그것이 어쨌든 안전과 어떻게 직결되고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는 고민도 하지 않았던 것 아닙니까, 사실은. 단기, 그, 단기 이익을 올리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그러한 조치를 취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결과론적으로는 황 회장님의 경영 방식이 그런 이거 사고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걸 근본적으로 어쨌든 간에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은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첫째는 공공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어, 이 차관님께서는 이걸 공공성이 있는 부분들을 기업에 맡겨둘 수는 지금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청문회도 하고 국민적 관심사를 가지고 이게 다루고 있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동안에 여기 그러면 과기부는 관리감독의 측면을 넘어서 여기에 어떠한 시스템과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 하고 있는지 두 분의 각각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여러 가지 지적하신 것에 대해서는 무겁고 정말 어, 겸허하게 바, 어, 해서 어, 그, 그에 대한 그 대책과 또 저희들이 경영에 대해서 어, 분명히 그 부분들을 더 투명하고 또 공공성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단지 이제 몇 가지 그 의원님께서 안전 투자 금액이 이제 작년에 줄어든 거는 안전 그, 그 재난 그 투자비는 그해 자연재해의 숫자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년에 좀 많이 생겼고 실질적으로 보면 거의 이제 거의 변화가 없는 거로 좀 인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요번에 사천팔백억을 따로 별정을 만들어서 지금 뭐 여러 의원님들이 그것도 모자란다고 그래서 좀 더 더 검토를 해서 더 안전하고 확실한 에, 그걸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천오백 명에 대해서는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인데 어, 제가 맡았을 때 경영이 너무나 악화된 상태고 부채가 너무 많아서 그런 상황으로 해서, 어, 희망자에 대해서 저희들이 명예퇴직을 어, 실행했던 것을 좀, 어, 이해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 주신 대로 통신사업자는 단순한 민간 사업자가 아니라 라이선스를 받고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입니다. 공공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방송통신발전기본법을 갖고 있고 또 통-, 방송통신재난관리기획원 기획을 수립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제도적으로 좀 불리한 측면을 발견했기 때문에 기본계획상에서 먼저 개선을 하고 또 방송통신발전기본법을 개정해서 저희가 좀 더 꼼꼼한 관리체계를 갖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 이제 이번 화재 사고 났을 때 이제 이 차 피해라든지 여러 가지 피해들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국회에서 많은 노력을 해주셨지만 또 제도적으로도 그걸 보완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통신장애 관련 피해 구제 연구반, 저희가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제도화해서 이 통신 사고 인해 발생하는 피해를 좀 더 완벽하게 구제할 수 있는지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창규 증인은 지금 국회에 오셔갖고 저희 보고 이.